네, 도전 삼육오 현장 생방송 이제 혜화동 스튜디오가 어느 정도 이제 준비가 좀 끝났습니다. 오늘 최종적으로 이제 방송 시스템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한번 해보고, 어, 그리고 이제 올해 우리 도전 삼육오 소셜라이브 방송 협동조합 이천이십일 년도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환경이 좀 많이 바뀌어서 특히나 이제 더 그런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방송 채널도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개 채널 동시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테스팅을 좀 맡아서 해보고요. 어, 카톡으로 일단 좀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 아, 전화기를 또 이쪽으로 안 가져왔군요. 잠시만요. 전화기를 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음, 원래 이제, 음, 이걸로 좀 시작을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방송을 하다 보면, 어, 이것저것 좀 서투른 점들이 좀 나오긴 합니다. 어, 일단 방송이 잘 나오는지 우선 제가 점검을 좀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전에 이제 제가 빨래방을 다녀왔습니다. 음, 빨래가 좀 밀려 있어서 빨래를 하고 오니까 눈발이 날리더라고요. 어, 특히나 새벽에 눈이 내린다고 그러더니 좀 일찍 눈이 성급하게 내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밤 밤사이에 쌓이게 되면 내일 아침 출근길은 아마, 어, 교통 대란이 예상되는데, 그래도 지금 그 염화칼슘을 미리들 다들 지금 깔아놓아서 그런지 골목골목마다 염화칼슘 그 를 뿌린 모습들이, 어, 보이더군요. 음, 그래서 다행히 아마 제가 봤을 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음, 내일 아침에 출근길은 되도록이면 차량을 가지고 나오는 것보다는, 어, 이왕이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것이 더 편할 거라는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뭐 그래도 가지고 나오실 분은 가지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좀, 어, 부담스러운 건, 음, 되도록이면, 어, 안 끌고 나오는 것이, 어, 눈길에서 미끄러지는 것은 약이 없더라고요. 저도 운전을 지금 뭐 이제 한 오십 년째 들어갑니다만 눈길은 언제 보아도 불안하기만 합니다. 잠시만요. 방송이, 어, 페이스북이 방송이 되고 있지요. 네. 네, 방송을 체킹 한번 해보고 공유 버튼을 좀 눌러서, 어, 여기서는 공유가 안 되나? 네. 어, 지금 스마트폰에서는 잘 안 보이네요. 근데 유튜브에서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공유 버튼을 좀 눌러서
유튜브에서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링크 복사하고요. 소리도 뭐 이 정도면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소리도 뭐 이 정도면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카카오톡으로 먼저 좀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일단 공유부터 몇 군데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부터 좀 해놓고요. 잠시만. 네, 일단 몇 군데 집어넣어서 보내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테스팅을 해봅니다. 이제 내일부터 어, 정확한 이제 방송을 위해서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렇게 어, 시작을 해봅니다. 지금 테스팅이 되고 있고요. 어, 그랬군요. 페이스북도 방송하기를 눌러야 되는데 방송하기를 안 눌러서 방송하기가 네, 이제 방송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도전 삼육인정 삼방송. 오늘은 눈이 오기 때문에 굉장히 아마 내일 아침은 굉장히 미끄러울 거라는 예상을 미리 해봅니다. 어, 지금 원래 지금 거리에 나가 있는 그 씨씨티비를 좀 연결을 해서 거리 모습을 좀 보려고 했더니 잘 열리질 않네요. 일단 띄워는 보겠습니다. 띄워는 보겠습니다. 띄워는 보겠는데요. 여러 군데 좀 튀어나와 보겠습니다. 지금 거리에 라이브 캠을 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어, 거리에 지금 일단 서울은 네, 음, 우이동은 카메라가 잘 보이질 않고요. 네. 네, 들으시는 분들이 아직은 없어서 네. 어, 페이스북에 한 분 들어오신 것 같군요. 어, 어디에서 방송 보고 계신지 누구신지 댓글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제가 밖을 나가지 않아서 어, 지금 좀 전에 들어오기 전에 모습은 어, 어, 눈이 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리기 시작한 것만 봤지 그 다음은 제가 보질 않아서 지금 현장에 있는 씨씨 카메라를 좀 연결해 보려고 하는데 오늘 특히나 이제 폭설이 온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지금 국내에 지금 서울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서울에 광화문도 잘 보이질 않네요. 잠시만요. 다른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라이브 캠으로 좀 찾아보죠. 대한민국 전체가 눈이 오는 것인지 아니면 서울 지역만 눈이 오는지 아직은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지금 거리를 좀 연결을 하려고 했더니 잘 연결이 되질 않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되면 일월달 특히나 새로운 버스키 라이프를 많이 결정을 하게 되죠. 하고 싶은 일들을 이제 정리를 하게 되는데, 어, 저 역시도 하고 싶은 일을 몇 가지 정리를 해서, 어, 지금 계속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작년도요, 꿈새 마무리했던 우리 스마트 리포터들이 어, 이십오 개 구 마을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어, 그들에게 행정 지원과 더불어서 라이브 방송에 대한 지식과 기술들을 계속 습득할 수 있도록 제 개인적으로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심화 과정도 별도로 시작을 해서 되도록이면 각 마을에서 약 세 명 정도는 탄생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오늘 같은 날 각 지역에서 계시는 분들이 이원 방송으로 방송을 해주시면 제가 여기서 받아서 바로 방송을 할 수 있을 텐데라는 아쉬움을 갖고 있습니다. 이원 방송에 대한 교육도 별도로 시행해야 되는데 하질 못해서 어, 좀 아쉽습니다. 지금 아마 음, 방송을 하고 있는 우리 음, 스마트 리포터들이 이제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 스마트 리포터들의 채널들을 좀 소개하는 코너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스마트 리포터라고 하는 그룹이 탄생을 했습니다. 백육십 명이 선발이 돼서 십 주간의 교육과정을 마치고 이제 수료를 받게 되는 사람은 불과 오십 퍼센트가 되는 팔십오 명이, 팔십사 명이 수료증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명 중에 각 마을에서 약 두 명 내지 세 명 정도를 묶어서 지금 마을 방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은평구가 준비되고 있고요. 성동구가 준비되고 있고 종로구가 준비되고 있고 우선 세 군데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제 바로 이제 동작구 또는 영등포구 그 각 구마다 지금 메인 강사들이 좀 있어서 진행이 되면 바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원 방송에 대한 기술은 별도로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원 방송에 대해서는 별도로 교육을 좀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원 방송에 대해서는 별도로, 어, 제가, 어, 이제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알티, 알티, 그냥 알티엠피, 어, 지금 솔루션 장비가 네 대가 있어서 여섯 대, 여섯 대가 있죠. 여섯 대가 있어서 그 중에 두 대를 우리 마을 방송 콘텐츠로 지금 일단 제가 제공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 지금 여러분께서 아마 좀 준비를 하시면, 어, 그 제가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이게 연결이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어, 스마트폰 교육도 다시, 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전옥현 안보 정론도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저희 쪽에 지금 일본, 아, 우리 풍금 씨도 지금 라이브 방송을 이제 끝내고, 끝낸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는 곳은, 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네, 일월 십칠일 토크방송 한 주간의 일본 핫이슈로 해서, 어, 지금, 그, 네, 방송들이, 어, 준비가 되고 있는데요. 네, 라이브 방송으로, 어, 지금 김도헌 대림대 교수님께서 지금 강의가 있고요. 연합뉴스에서도 라이브 방송 계속 하고 있고요. 네. 지금 토크명가도, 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 것이 꽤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이제는 생각의 비밀, 이 부 랜선, 북토크, 어, 라이브 방송도 있고요. 지금 요즘 이제 줌에 대한 교육이, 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줌. 네, 우리 김성현 양도, 어, 그 김성현이가 아니죠? 네. 요즘 이제 그 음악의 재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네, 방송을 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제가 테스팅 방송으로 이제 스튜디오가 안정적으로 이제 준비가 되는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 최종 테스팅을 한 다음에 여러분에게 이제 내일부터 정규 방송을 준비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이제 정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열어보니까 우리 팀에서도 방송을 하시는 분이 꽤 몇 분 계신데요. 어, 이제 스마트 리포터들에게 어, 이제 다 이번 주부터 이제 모임을 갖기 시작을 했습니다. 각 구별로. 그래서 어, 성동구, 중랑구 몇 군데를 이제 엮어서 어, 제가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어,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어, 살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방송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방송은 오디오나 뭐 지금 이제 화질이나 이런 것들은 정상적으로 속도가 되고 있고요. 어, 제가 있는 이 혜화동 지금 위치한 미디어 센터가 음, 현재 축제티비, 어, 그 다음에 탁 커뮤니케이션, 어, 그리고 렌즈 속의 작은 세상, 그리고 도전 삼육오, 그리고 우리 성북 스마트 리포터 한 분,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스튜디오가 이번에 혜화동에서 다섯 개의 스튜디오가 오픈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가 아마 이번 주, 다음 주만 아마 끝날 것 같고요. 아마 다다음 주부터 아마 정상적으로 이제 이월 초부터는 이곳에서 이제 모든 방송들이 시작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언제 한번 저희 스튜디오 와 보시면 아마 모든 것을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전화 리퀘스트까지 준비를 해서 전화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도 한번 확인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화 리퀘스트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도 확인을 하려고 하는데요.
먹방
네, 가만히 있어요. 지금 소리가 잡음이 많이 나나요? 잡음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도
아, 이건 아니고요. 어, 지금 것은 방송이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아니고요. 지금 것은
소리가 좀 작긴 작네요.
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가 좀 작기는 작은 것 같습니다. 어, 소리가,
소리가 좀 작긴 작네요.
소리가 작은 것 같아서
좀 작기는 작은 것 같습니다.
네, 소리는 최대한 키운 것 같은데 네, 더 이상 올라가기가 쉽지 않네요. 조금 더 올렸습니다.
소리는 최대한 키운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올렸습니다.
더 이상 올라가기가 쉽지 않네요. 조금 더 올렸습니다. 최대한
네,
조금만 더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리퀘스트는 별도로 어, 전화기를 연결을 해서 이제 하는 방법인데, 어, 이번 주에 테스팅을 끝낸 다음에 여러분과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도전 삼육오 현장 생방송 어, 준비가 다 끝나는 대로 저희 사무실도 오픈을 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그 코로나십구 어, 아마 십사 일까지 우리 구정까지는 아무래도 거리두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은 뭐 오 인 이상은 아직도 어, 집합 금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인 이상이 모이는 건 어, 반칙입니다. 그러니까 어, 되도록이면 어, 반칙하지 않도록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방송 스튜디오가 많아져서 어, 뭐 제주에서도 이제 네, 방송 오시는 분 계시네요.
어, 조금 바꿔서 한번 해보려고요. 여러분들이 우리 꽃님 가수님을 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이번에는 우리 꽃님이 가수님부터 먼저 나와서 어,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소리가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어, 우리 에, 장미
잠깐만요. 제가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장님께서는 어, 올려주시고, 예, 유튜브를 이제 올려주시고요. 어, 식사들 하셨어요? 지금 딱 식사할 시간이네. 네, 어, 목도 많이 좋아졌네 이제. 어, 우리 어, 꽃님이 가수님한테 여러분들 어, 많이 많이 노래 신청하시고요.
어, 지금 제주에서 <clears throat> 매주 방송을 하시는 이제주 품바 실시간 생방송을 에, 하시는군요.
어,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자, 지금부터 음, 이 부 공연을 시작할까 합니다.
네. 네, 소리가 잘 들리는지
어, 저는 이제 한 사십 분, 한 사십 분부터 쭉 하여튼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이 그만 해당할 때까지 가려고요. 가면 한 열 시 좀 될 겁니다.
<laughs> 그만할 때까지.
<laughs> 그래요.
전화 리퀘스트는 별도로 전화기를 연결을 해서 이제 하는 방법인데 이번 주에 테스팅을 끝낸 다음에 여러분과 같이 한번
예, 여러분들, 예, 많이 많이, 예, 들어오셔서 같이 즐겁게 오늘 밤을 지새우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 꽃님이 가수님께서 준비가 완전히 완벽하게 끝나신 것 같네요. 어서 오세요.
네, 소리가 들어오긴 들어오네요.
우리 이제 앉아서 하려고요.
네, 아닙니다. 이거 싸가지 없어. 이거는 윤무식 씨가 만약에 봤으면은 싸가지 없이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있던가? 안 돼. 그래서 자,
네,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이러시, 아이고 또 아따, 예, 아따 딱 찍어봐니까 얼굴이 확 틀리십니다. 네, 네. 아, 여러분들한테 충성하겠답니다.
어, 이제 여러 가지를 테스팅해서 어, 방송을 생방송이 잘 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테스팅 방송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어, 내일부터 본격적인 방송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금요일, 매주 네, 월요일과 수요일 어, 저녁 아홉 시부터 한 시간씩 정규 방송을 준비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현장 투어도 곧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께서 저희 방송 이제 시작을 한다는 말씀, 혜화동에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는 혜화동 시대를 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혜화동에서, 어, 지금 우리 유튜버 엠씨엔 이제 그룹으로 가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어, 각자의 사무실이 따로 있는 것보다는 같이 합치는 게 좋아서, 어, 지금 다섯 군데가 뭉쳐서, 어, 지금 이제 스튜디오를 본격적으로 이제 지금 꾸미고 들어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면, 어, 스튜디오가 다 꾸며질 것 같고요. 다다음 주부터, 어, 본격적인 혜화동에서의 방송이 약 다섯 개 채널이 동시 생방송 된다는 걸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도 지금 현장 버스킹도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현장, 네, 버스킹도 준비를 하고요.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어, 적극적으로 이제 방송을 해보는 환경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리포터들이 계시면 스마트 리포터들은, 어, 일단 지금 저희들이, 에, 수료하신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각 지역별로, 네, 네트워크를 지금 구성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리포터가 되시는 분들은, 수료하신 분들은 네, 저희들에게 연락을 좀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방송을, 네, 테스팅 방송을 여기까지만 보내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 정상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캐스터 심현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